동양학의 뿌리를 두고 발전해온 사주학. 사주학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음양오행설을 새로운 관점으로 분석하며 사주학을 보다 명확한 논리체계로 재조명한 석하. 동양의 과학, 사주명리학. 이제 그 근본 원리를 석하와 함께 명확한 이론체계를 통해 밝혀보자.
자, 우리가 이 해다축 지지의 첫 시작을 뭘로 칩니까? 지지의 시작을 자로 시작하죠. 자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 그래서 천간과 지지가 연결될 때 천간의 시작은 갑이고 지지는 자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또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죠. 자, 그럼 자라는 걸 의미하는 건 뭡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걸 배웠죠. 자는 시간으로 볼 때 뭘 의미하죠? 태양과 가장 반대에 있을 때, 어떤 게 어느 특정한 지점이 태양과 가장 반대, 지극히 반대에 있을 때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가장 반대에 있는 중앙점을 자정, 자정을 알립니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럼 태양을 정면으로 보고 있을 때가 뭘까요? 이거는 바로 오시, 정오를 알린다라고 합니다. 정오의 개념은 정확히 치면은 태양이 남중이라고 합니다. 남중. 내 그림자가 가장 짧은 내 머리 꼭대기에 와 있을 때를 우리가 정오라고 표현하고 이때 남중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이때의 기준을 원래 기준을 잡아서 앞뒤로 한 시간씩의 시즌을 잡아놓은 것, 시간을 잡아놓은 것이 우리는 오시가 되고 반대가 자시가 됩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는 하루의 시작점을 지금 대부분들이 그렇게 하지만 하루의 시작점을 12시, 즉 자시의 중앙으로 잡습니다. 근데 하루의 시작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하루의 시작을 자시의 중앙으로 잡았다는 것은 옛날부터 그렇게 잡아왔을까요? 어떤 경우는 하루의 시작을 새벽으로 잡는 나라도 있었고 초저녁으로 잡는 나라도 있었고, 그러나 지금은 보편적으로 많이 자시의 중앙으로 잡습니다. 우리가 임의적으로 잡는 겁니다. 그러나 하루의 또 다른 개념은 자부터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자가 시작되는 시간부터 어떤 시작의 개념으로 봐주면 되는데요. 일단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가 동물을 의미하고 하루의 시간을 의미하고 일년의 계절을 의미한다 했습니다. 오늘 일단 한번 이 계절적인 측면을 한번 알아보고 이 동물의 측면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라는 것은 뭐를 의미합니까? 한겨울 동지 한겨울 추울 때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밤을 대표하는 거죠. 밤을 대표하는 것을 우리는 자라고 봅니다. 가장 밤. 그런데 자는 시작입니까? 끝입니까? 새로운 시작이면서도 끝이면서도 시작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나 엄연히 지지에서는, 현실 세계에서는 자가 시작의 의미를 부여받고 있습니다. 시작이면서 우리가 또 그런 얘기를 하죠. 수기운이 많으면은 사람이 어떤 그 생식 기능이 발달했다.
인류의 모든 것은, 인류의 모든 역사는 밤에 이루어진다. 뭐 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밤을 의미하는 것, 실제 그 어떤 중요한 역사는 밤에 주로 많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밤을 의미하는 것, 시작을 의미하는 것. 시작은 뭡니까? 인간 세계든 사람이든 발전돼가는 개념을 얘기합니다. 자손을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밤을 우리 일상생활에서 옛날 선조들이 가장 밤에, 밤은 밤인데 시작하는 밤이니까 빨빨거리고 움직일 수 있는 밤, 그리고 뭔가 이런 종합적인 의미를 부여한 짐승이 뭘까 고민하다가 아마 쥐를 선택하지 않나 봅니다. 쥐. 쥐의 의미는 뭡니까? 가만히 있는 의미입니까? 빨빨거리고 돌아다닙니까? 아주 빨빨거리고 돌아다니죠. 그리고 쥐 하면 떠올리는 게 낮을 떠올리기는 참 어렵죠. 일단 시커먼 쥐. 잘 수의 색깔도 시커멓습니다. 그래서 시커먼 쥐. 그리고 쥐가 유독이 그렇게 출산 능력이 강하다네요. 막 그런 의미도 있을 겁니다. 생식 기능이 강하다. 다산을 의미하는 것도 있고 아마 번식을 의미하는 개념. 우리도 옛날 선조들은 이렇게 자손이 많은 것들을 이렇게 바랬기 때문인지 몰라도 어쨌든 쥐를 갖다가 처음에 그 자에 배속을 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축이 뭡니까? 우리가 소라고 그러죠. 소. 우리는 이걸 가지고 이제 띠로서 또 얘기를 해주기도 합니다만은, 축은 그 한겨울이 되기도 하면서 그다음 하루로 칠 때는 이미 하루가 본격적으로 자는 하루가 시작되는 개념만이지만 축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형상이 들어갑니다. 즉 자는 끝과 시작의 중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인 거고, 수는 시작, 즉 자가 시작의 양이면은 축은 시작의 음 개념처럼 볼 수도 있는 거죠. 이런 개념에서 시작일 때 우리 조상들은 과연 뭐를 의미했을까? 하루의 시작에서 가장 시작에 어울리는 동물을 찾다가 부지런하고 성실한 아마 소를 배치시켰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소의 개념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 인이 인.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그럼 기왕 나온 김에 시간 개념도 한번 알아볼까요? 그러면 자시가 현재 알고 있는 것과 이 자하고 반대가 또 상대되는 게 뭡니까? 오라는 개념이라고 하죠. 우리는 이렇게 봐야 되는데, 밤을 기준으로 치는 것은 자, 낮을 기준으로 치는 건 오. 그러니까 어둠의 기준은 자, 밝음의 기준은 오. 이러다 보니까 태양의 기준이 가까운 것은 오, 멀은 것은 자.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자오선이라고도 표현하죠. 지금이 오전입니까? 오후입니까? 얘기할 때 오는 뭡니까? 바로 오시를 기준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오시가 지났는가 안 지났는가 해서 전후의 개념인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이런 좌우의 개념을 갖고 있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시간 개념이 또 조금 애매하다고 합니다. 일설에서는 뭐 일본의 동경의 시간을 우리가 쓰고 있다, 무슨 시간을 쓰고 있다, 이렇게 복잡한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맞습니까? 원래 이 오시의 개념은 12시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그리고 그래서 이걸 1시로 쳐서 11시부터 13시까지가 원래는 오시의 개념인 겁니다. 그럼 이게 뭡니까? 우리나라, 즉 이걸 어느 기준, 우리나라 나라대로 다르겠지만 우리나라는 비교적 그 동경, 즉 옆으로의 축이 넓지 않고 길이가 있기 때문에 이 축은 좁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즉 어떤 기준점, 서울을 기준으로 할 때 머리 꼭대기에 태양이 오는 남중고도, 이때가 과연 몇 시일까요? 이때가 12시란 개념 하에서 이렇게 11시와 13시, 1시까지 사이가 5시란 기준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현재는 이 5시, 즉 우리나라 서울 중앙에 태양이 머리 꼭대기에 올 때가 현재는 시간 어떻게 됩니까? 정확히 치면은 12시 32분 정도에 태양이 오게 됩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지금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쓰지 못하고 좀 약간은 다른 시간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통상 보면 일본 동경 시간을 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나라가 현재 정확히 치면 약 127도 5분 정도의 그 경도라고 하죠. 경도와 위도로 치는데 그것도 기준점으로 청해서 그리니치 천문대가 되겠죠. 그 동쪽으로 가는 개념을 동경으로 치고 서쪽으로 가는 개념을 서경으로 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경 127도 5분인데 지금 135도를 기준으로 우리가 시간 기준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약 7.5도 차이가 나죠. 이 시간 기준 때문에 32분 차이가 나는데 꼭 동경이 동경시가 아닙니다. 동경 자체를 도수로 친다면 140도 정도가 나옵니다. 굳이 친다면은 아마 오사카 정도가 아마 135도가 되지 않을까요? 이것은 정치적인 목적, 군사적인 목적 이런 것들 때문에 대의적인 관계 때문에 그 우리하고 일본하고 시간을 같이 쓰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는 즉 일본 오사카 지점에서 우리나라까지 태양이 오는데 대략 한 32분이 걸려서 정확히 12시 32분이 5시에 중앙이 되는 겁니다. 정오가 12시 32분. 그래서 정확히 친다면 11시 32분부터 13시 32분까지가 5시라고 치는데요. 이것도 대구나 이런 지방은 좀 빨리 오니까 23분 정도면 또 옵니다. 그래서 굳이 32분을 떼버리고, 그래서 11시 30분부터 13시 30분까지 현재입니다. 우리가 이제 몇 번 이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135도 있었다, 127.5도가 바뀌었는데 현재는 이런 기준을 가지고 있다는 거 여러분이 염두에 두십시오. 그래서 시간의 기준에서 자시는 밤 12시가 아니고 밤 12시가 밤 11시 30분부터 그 다음날 1시 30분까지가 자시의 기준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축시는 어떻습니까? 1시 30분부터 3시 30분까지가 축시의 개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시는 뭐를 의미합니까? 호랑이를 의미합니다. 호랑이. 호랑이.
자, 호랑이. 자, 여러분, 호랑이라는 동물이 조용하고 부드럽습니까? 좀 맹렬합니까? 맹렬하죠. 호랑이 맹렬하죠. 호랑이는 맹렬합니다. 부지런한 그 동물을 얘기합니까? 게으른 동물을 얘기합니까? 부지런하죠. 새벽부터 일어나서 호랑이가 사냥을 하러 돌아다닙니다. 맹렬하죠. 막 이런 개념들을 새벽을 알리는 강한 기상. 왜? 축시까지는 그냥 부지런하면서 꾸준히 빠르진 않지만 부지런히 움직이는 소의 개념을 두었는데 우린 인시의 개념을 상당히 맹렬한 호랑이의 어떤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그 인, 자, 해자축은 수에 해당되는데 인묘진은 뭡니까? 목이죠. 계절이 수에서 목으로 바뀌는 시기, 봄에 겨울에서 여름으로 바뀌는 그런 시기, 그걸 크게 친다면은 수의 음에서 목의 양으로 바뀌는 시기죠. 그럼 음에서 양으로 바뀌는 시기, 원래대로 치면 목이 가장 분출하는 기운으로 가장 강한 걸 겁니다. 그렇죠? 뭔가 튕겨져 나간 기상이 목입니다. 바로 이런 것들, 수 같은 경우는 지혜 내지는 어떤 동의 개념보다는 정의 개념으로 있지만 이 목의 개념은 분출해지는 뭔가 시작을 의미하기 때문에 시작의 첫 마디, 수문장, 즉 인묘진, 목의 맹지인, 맹지에는 맹렬한 맹수인 호랑이를 조상님들이 갖다 대입을 시킨 겁니다. 호랑이가 어떻습니까? 팍 튀는 이 순발력이 상당히 강하죠. 그래서 바로 이런 호랑이를 거기다 매개시켰는데요. 또 이런 얘기 있죠. 호랑이 담배 피는 시절, 호랑이 담배 핀다. 이거 왜 그럴까? 여기도 의의가 있습니다. 나중에 보면 이 인목 속에는 불, 병화가 들어있습니다. 화가. 그래서 이 불이 들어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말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쨌든 호랑이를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인시라는 거고, 이는 가장 강한 성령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 여러분 사주에서 인목이 이렇게 좀 많이 있거나 특히 월이라든가 아니면 일에 이렇게 있게 되면은 강력한 성정을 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주에 인이 4개 있으면 호랑이 같은 성정이 있다 할 때 어느 정도까지는 이렇게 그 일리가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왜? 그 상을 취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호랑이는 시간이 몇 시입니까? 3시 30분부터 5시 30분까지. 그럼 이 시간은 뭡니까? 상당히 부지런한 시간이 되고 바쁜 시간이 되고 하루의 새벽이 정말로 시작되는 그러한 시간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자, 묘지요. 이 묘는 뭡니까? 토끼죠, 토끼. 왜 토끼를 이 호랑이 다음으로 배속을 시켰을까? 사실은 토끼가 만약에 호랑이가 사냥할 때 토끼가 같이 돌아다니면은 토끼는 <laughs> 호랑이한테 죽힙니다. 그래서 호랑이가 돌아다닐 땐 토끼는 숨어있다가 호랑이가 아침에 뭔가 사냥을 끝내고 들어간 뒤에 토끼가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그러나 이때는 뭡니까? 바로 목의 왕지에 해당되는 거죠. 그럼 목의 기운이 이 음의 의미, 즉 옛날 사람들이 호랑이는 맹렬한 양의 기상을 뒀다면 음은 이미 맹렬이 굳어진 상태다 보니까 맹렬은 수그러들고 형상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마 호랑이의 맹수와 토끼의 이렇게 어떤 순한 모습 내지는 이렇게 음의 형상으로 아마 그 대비시켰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토끼는 다리가 어떻습니까? 뒷다리가 상당히 크죠. 그래서 토끼가 갈 때 어떻습니까? 다른 것처럼 걸어갑니까? 호랑이가 강한 게 뭡니까? 점프력이 강합니다. 탁 튀는 력이. 호랑이는 그 파워가 맹수로 강하지만 토끼는 그렇게 맹수는 아니지만 점프력이 상당히 강한 겁니다. 토끼는 여러분 토끼를 모를 때 그 위에 밑에서 위로 모르면 절대 못 쫓아갑니다. 토끼는 위로 올라가는 게 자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뒷다리가 길으니까. 그러나 위에서 토끼 머리를 밑으로 내린다면 토끼는 잘 못 간다 하죠. 왜 그렇습니까? 토끼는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상당히 강합니다. 목의 성질이 뭡니까? 목은 뻗어가는 성질이 강하죠. 스프링이라겠습니다. 툭툭 튀는 기질. 아마 이걸 그 토끼를 갖다가 그래서 여기에 대비를 시켰지 않나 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토끼 묘가 움직이는 시기 언제입니까? 자, 3시 40분부터 5시 40분. 그 다음에 5시 30분부터 7시 30분까지가 바로 이 묘시입니다. 묘시. 묘시가 되고 한참 춘삼월이라고 하는 정월 이렇게 되죠. 2월달, 3월달. 그래서 3월달 이제 막 뭔가 땅에서 새싹이 돋기 시작하는 그 시기입니다. 3월달의 개념이. 그 다음에 진이죠. 진. 진을 뭐라 하겠습니까? 용이라 하겠어요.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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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은 용이다. 그럼 시간은 7시 30분부터 9시 30분까지 시간. 용. 진이 용이다. 용은 우리가 볼 수 있는 동물입니까? 보지 못하죠. 그럼 용은 용의 의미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조용한 의미입니까? 아니면 이렇게 차분한 의미입니까? 아니면 뭐 현명함을 나타냅니까? 요술과 조화를 의미합니까? 예, 빙고. 용은 요술과 조화. 그리고 사람들이 뭔가 희망을 의미하기도 하죠. 행운의 상징이기도 하면서 구름을 몰고 오고 천둥을 몰고 오고 이런 개념들로서 우리는 동양에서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서양의 용은 어떤 약간 애매한 개념으로 표시가 되고 별로 이렇게 행운하고는 좀 멀은 개념으로 표시가 되지만 동양에서 용은 행운의 동물, 변화의 동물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 좋은 것과 변화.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기억나나요, 여러분들? 천간합을 배울 때 진, 사, 진과 사의 그 변화가 지나가기 때문에, 즉 갑년과 기년이 토인데 진월은 무진월이요. 그리고 토는 사월은 기사월에서 토가 그때 움직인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만은 진의 의미는 변화를 의미합니다. 진은 양력으로 치면 4월을 의미하기도 하고 하루를 치면은 7시 반에서 9시 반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봅시다.
왜 종이, 용이 변화를 의미할까? 그리고 왜 용을 거기다 대입시킬까? 여러분, 양력 4월이 되면 세상이 어떻게 변합니까? 파릇파릇 새싹이 나오면서 얼어붙었던 땅, 조용한 땅이 싹 새 옷이 엎여집니다. 요술 맞습니까? 정말 요술처럼 쫙 변화가 생기면서 휘황찬란한 모든 변화가 생깁니다. 앙상한 가지에 새 잎이 돋고 꽃이 피려고 하고 막 이런 시기가 나옵니다. 피기도 하고. 맞습니까? 변하죠. 용이. 그럼 하루를 볼까요? 여러분, 7시 30분부터 9시 30분까지 이 시간들 예전이나 지금이나 잘 비교해 봅시다. 부지런한 사람 일찍 움직이지만 어쨌든 간에 7시 반부터 9시 반 시간이 뭐 하는 시간입니까? 7시 반 이전의 시간, 이 묘시까지는 우리가 뭘 합니까? 집에서 사람들이 일어나서 뭔가 준비를 하는 시간이 될 겁니다. 그리고 물론 요즘 저 같은 사람은 조금 게으르니까 뭐 이 시간에도 일어나고 준비를 하지만 보통 사람들은 7시 반, 9시 반이란 진시에, 예나 지금이나 진시에는 변화가 생깁니다.